안녕하세요. 저는 골프라노 차태림입니다. 저는 아버지 통해서 7살 정도 되었을 때 접했었는데요. 골프를 2, 3년 정도 하고 쭉 음악 전공을 했었습니다. 음악 전공을 하면서 많은 스트레스와 약간의 슬럼프를 겪으면서 공황장애까지 앓았던 경험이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의 스포츠를 좀 집중해서 해보자, 나를 위한 시간을 좀 보내보자 해서 시작했던 게 골프였습니다. 제가 피팅 서비스를 처음 접해 본 건데요. 피팅 서비스가 되게 좀 저한테는 생소했고 또 특히 아마추어한테는 되게 생소하다고 생각을 많이 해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경험을 해보고 나서 아, 이거는 꼭 아마추어 골프계에 꼭 필요한 서비스인 것 같다라고 많이 느낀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많이 달라진 게 제가 채를 바꾸고 나서 스코어가 진짜 많이 줄었어요. 제가 피팅 서비스를 받으면 스코어가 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확실히 경기력에 있어서도 그렇고 좀 경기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저한테 맞는 채를 쓰다 보니까 방향성이나 거리 조절 이런 것들이 확실히 수월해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스코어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쳤다고 보는 편이고요. 아직도 조금씩 줄고 있는 추세입니다. 제가 가장 많이 느꼈던 문제점은 바로 드라이버에서 왔었는데요. 드라이버 비거리 같은 경우가 저한테는 큰 고민이었습니다. 비거리 손실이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드라이버 잡는 순간순간에도 좀 겁이 많이 나고 거리를 많이 내야지 하면서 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이러면서 좀 많은 문제점이 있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드라이버 데이터적인 문제에서 되게 많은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비거리가 많이 늘었고요. 많이 나오면 230, 240까지 나오니까 정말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이제 아이언도 저보다 가벼운 거를 쓰다 보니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흔들리면서 제가 손으로 컨트롤을 하려고 하는 문제점이 많이 생겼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많이 줄다 보니 스윙에 자신감도 많이 붙고 헤드의 무게로 딱 전달해서 치는 느낌이 굉장히 또 손맛이 좋아서 요즘 골프에 더 빠지게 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피팅 서비스가 굉장히 생소하고 또 AI 피팅 서비스라고 해서 뭔가 좀 거창하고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기존 피팅 서비스가 어떤지에 대해서 또 이번에 또 공부를 좀 하면서 느꼈는데 굉장히 단순화되면서 정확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장점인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특히 샷 데이터를 통해서 피팅 서비스를 하는 경우가 많이 드물다고 해요. 그런 것들이 되게 좀 새로웠고 제일 정말 신기했던 게 비거리를 딱 제가 잘 치면 나올 수 있는 최상의 최적의 비거리를 또 이 AI가 똑똑하게도 뽑아주더라고요. 그런 거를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면서 하나하나 절차를 밟아가다 보니까 더 신뢰성이 생기는 것 같고 실제로 그 데이터가 나오는 것도 신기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빌드 같은 경우도 피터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거를 직접 보면서 아, 믿을만한 서비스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확실히 아마추어 분들은 특히나 더 받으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부분이고요. 특히 이제 저는 여성 골퍼들한테 추천을 진짜 많이 드려요. 왜냐하면 여성 골퍼분들은 자신을 가르쳐 주시는 프로님한테 추천을 받거나 아니면 이제 기성 제품에 나와 있는 거를 그냥 추천을 받아서 샀는데 생각보다 내가 힘이 세. 그래서 이 클럽이 약해. 힘의 격차가 굉장히 많이 나요. 체구도 차이가 많이 나고 또 키가 작으신데도 힘이 좋으신 분들도 있고 키가 크신데 힘이 약하신 분들도 있으신 거니까요. 그냥 단순히 신장에 맞춰서 고르시지 마시고 이렇게 피팅을 받아보시면서 정확하게 한번 구비하면 또 오래 쓰잖아요, 채가. 그래서 평생 가는 친구기 때문에 꼭 한 번씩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추천을 드리면 깨백을 하시고 이제 90타 정도 치시는 분들께 또 특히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100타를 이제 깨고 간신히 90타를 왔는데 이제 80타 오는 게 또 저한테는 되게 어려운 문제였거든요. 그런 문제는 스윙에서 찾고 경기력에서 찾고 이런 것들에서 찾아보는 것도 좋지만 실제로 이 채가 저한테 안 맞아서 나오는 문제점들도 분명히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피팅 서비스를 받고 제 몸에 맞는 제가 경기에 집중할 수 있는 장비가 구비가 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스코어를 더 줄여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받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골프를 치면서 많은 분들께 관심도 받고 또 많은 분들께서 응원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저 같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많으신지도 몰랐고 골프 사랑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으신지 몰랐어요. 그래서 골프를 좋아하시고 또 골프를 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안전하고 또 오래오래 행복하게 골프를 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정말 피팅은 꼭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저를 응원해주시는 만큼 또 여러분도 늘 응원할 테니까요. 골프 항상 너무 어렵다고 그만두지 마시고 우리 같이 오래오래 골프 쳤으면 좋겠습니다.